반갑습니다. 한방스포츠입니다. 오늘도 국내 1위 전문가분의 분석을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 전달에 앞서 국내 1위 전문가분을 모신 정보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4월 15일 NBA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보스셀틱 대 워싱위저입니다. 보스턴은 직전 샬럿과의 홈 경기에서 131대 98로 승리하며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핵심 자원들을 모두 제외하고 경기에 나섰음에도 조직력 강점을 앞세워 승리를 거뒀습니다. 프리차드가 31득점 11어시스트, 코넷이 16득점 10리바운드 더블더블 활약을 펼쳐주었고 샘 하우저, 스프링어, 퀘타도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53대 33으로 압도적 우위를 점했습니다. 물론 상대 샬럿도 온전한 전력이 아니긴 했지만 보스턴이 왜 강팀인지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워싱턴은 직전 시카고와의 홈 경기에서 127대 129 패배하며 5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쿠즈마, 베글리 3세, 조던풀, 홈즈 등의 공백이 있었던 상황이었지만 상대 시카고 역시 핵심 자원들이 대거 결장했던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129실점을 기록하고 말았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보스턴은 동기부여가 없어 오늘 경기 역시 핵심 자원들이 대거 빠질 전망입니다. 워싱턴 역시 온전한 전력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경기 보스턴이 승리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보스턴은 직전 경기 벤치 자원들로만 경기를 치렀음에도 조직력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었고 왜 강팀인지 확인을 시켜주었습니다. 반면 워싱턴은 상대 시카고의 핵심 자원이 대거 빠진 상황에서도 수비 약점을 여실히 드러내고 말았었습니다. 또한 지난 3번의 맞대결에서 보스턴은 매 경기 대량 득점 승리를 거두기도 했었고 객관적인 전력차도 상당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보스턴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보스턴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클리캐벌 대 샬럿 호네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인디애나와의 홈 경기에서 129대 120으로 승리하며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전반부 11점 리드를 잡아냈고 후반 리드를 지키며 승리를 거두었는데 앨런이 29득점 13리바운드로 골밑에서 존재감을 선보였고 미첼, 갈란드는 49득점을 합작했습니다. 벤치의 르버트, 니앵, 오코로도 나름 제 몫을 다해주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또한 이날 승리로 동부컨퍼 4위를 확정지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샬럿은 직전 보스턴과의 원정 경기에서 98대 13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전력이 온전치 않은 상황이긴 했지만 상대 보스턴은 선발진이 모두 결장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렇다 할 공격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했고 리바운드 경쟁에서도 완벽하게 밀리며 결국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클리블랜드가 직전 경기 승리로 인해 동부 컨퍼 4위를 확정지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핵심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도 승리는 클블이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샬럿 역시 전력이 온전치 않습니다. 또한 최근 경기들에서 수비 약점을 드러내고 있고 스몰 라인업 강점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클블이 홈 4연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연승을 이어가려는 선수들의 욕심은 없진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객관적인 전력차도 무시할 수 없는 만큼 오늘 경기는 클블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클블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인디페이 대 애틀호크입니다. 인디애나는 직전 클리블랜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120대 129로 패배하며 연승 행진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시아캄과 터너가 상대와의 프론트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했고 할리버튼이 19득점 12어시스트 더블 더블을 기록했지만 턴오버 5개를 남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맥코넬이 16득점 7어시스트로 최근 좋았던 흐름을 이어갔고 총 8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애틀랜타는 직전 미네소타와의 원정 경기에서 106대 109로 패배하며 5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물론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였던 만큼 패배는 어느 정도 납득됩니다. 그래도 포스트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트레이 영과 머레이의 시너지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동기부여가 없긴 하지만 이날 드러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술의 변화 등 실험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디애나는 오늘 승리해야 PO 직행을 확정지을 수 있는 만큼 동기부여가 상당합니다. 반면 애틀랜타는 동부 컨퍼 10위를 확정하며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인디애나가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인디애나는 올 시즌 홈에서 63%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또한 지난 3번의 맞대결 시아캄이 합류하기 전이었음에도 인디애나가 전승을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아캄이 인디애나에 합류해 인디애나의 포스트 전력은 더 강화된 상황입니다. 이 점만 보더라도 오늘 경기는 인디애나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인디애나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마이히트 대 토론랩터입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토론토와의 홈 경기에서 125대 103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아데바요가 19득점으로 반등을 만들어냈고 요비치와 버틀러도 프론트에서 제 몫을 다해주었습니다. 여기에 자케즈 주니어, 러브 하이스미스가 벤치에서 준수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승리하고 또한 선수들의 체력 안배도 해주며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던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마이애미와의 원정 경기에서 103대 125로 패배하며 3연패에 빠졌습니다. RJ 바렛이 35득점 11리바운드 활약을 펼쳐주었고 퀴클리, 브루스 브라운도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말고는 딱히 활약을 펼쳐준 자원은 없어 수비 약점까지 드러내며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날 상대는 4개의 턴오버를 기록한 반면 토론토는 17개의 턴오버를 기록했다는 점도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리턴 매치를 치르는 두 팀입니다. 직전 경기 마이애미가 선수들의 체력을 안배하며 경기를 치렀음에도 대승을 거뒀으니 오늘 경기 역시 마이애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다만 현재 마이애미의 동기부여가 없고 토론토 RJ 바렛, 퀴클리 등의 존재를 감안해본다면 오늘 마이애미 마에는 다소 리스크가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뉴욕 닉스 대 시카불스입니다. 뉴욕은 직전 브루클린과의 홈 경기에서 11대 107로 승리하며 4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로빈슨, 심스가 포스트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브런슨이 30득점, 조시하트가 16득점, 디빈첸조가 14득점을 기록하며 백코트에서의 득점을 잘 받쳐줬고 결국 역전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이날 승리로 동부컨퍼 2위의 가능성이 열렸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입니다. 시카고는 직전 워싱턴과의 원정 경기에서 129대 127로 승리하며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화이트 외 핵심 자원들이 빠진 경기였음에도 사노고가 22득점 10리바운드, 제본 카터가 20득점 12어시스트, 더블더블 활약을 펼쳐주었고 승리를 거뒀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욕전 역시 동기부여가 없는 만큼 핵심 자원들의 휴식이 있을 전망입니다. 올 시즌 3번의 맞대결에서 뉴욕이 페인트존 수비를 꽤나 잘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상대를 압박하는 수비가 좋고 백코트에서의 득점 지원이 잘 되는 만큼 오늘도 뉴욕은 본인들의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동기부여가 없는 시카고와 달리 뉴욕은 오늘 승리를 기록하고 밀워키가 패배한다면 동부컨퍼 2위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동기부여가 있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뉴욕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올랜매직 대 밀워벅스입니다. 올랜도는 직전 필라델피아와의 원정 경기에서 113대 125로 패배하며 3연패 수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날 바그너와 벤케로, 석스가 20점 이상을 꽂아 넣어주었고 바그너도 벤치에서 17득점 6리바운드로 제 몫을 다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외 자원들의 활약이 아쉬웠고 백코트 약점도 드러내면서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밀워키를 만나게 되는데 PO 직행을 위해선 오늘 승리가 무조건 필요한 상황입니다. 밀워키는 직전 오클과의 원정 경기에서 107대 125로 패배하며 연승 행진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이날 쿤보와 릴라드의 공백이 있었고 비즐리, 베벌리의 백코트 활약은 좋지 못했고 포르티스는 4득점에 그쳤습니다. 여기에 로페즈도 졸전, 결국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랜도를 만나게 되는데 이날 패배하고 뉴욕이 승리를 거둔다면 동부 2위 자리를 빼앗기게 됩니다. 두 팀 모두 오늘 경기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뚜렷합니다. 치열한 경기가 될 전망인데 승리는 올랜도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지난 맞대결 당시 밀워키는 쿤보의 공백 속에서 117대 99로 승리를 기록한 바 있긴 했습니다.
다만 당시 올랜도에 바그너가 없었고 오늘은 그가 정상 출전하는 만큼 직전 경기처럼 포르티스가 쿤보의 공백을 메우며 맹활약을 펼칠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또한 최근 로페즈가 제 몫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만큼 오늘 프론트 경쟁에서 올랜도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올랜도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필라 76대 브루네츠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올랜도와의 홈 경기에서 125대 113으로 승리하며 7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엠비드가 32득점 13리바운드로 존재감을 드러냈고 맥시는 29득점, 우브레 주니어도 21득점 9리바운드로 최근 좋았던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이날 승리로 PO직행 가능성을 열어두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브루클린은 직전 뉴욕과의 원정 경기에서 107대 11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1쿼터 16점 차 리드를 잡아냈지만 2쿼터부터 점점 밀리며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캠 토마스가 41득점 맹활약을 펼쳤고 와포드도 17득점 13리바운드로 제 몫을 다해주었지만 그 외 자원들의 활약을 딱히 찾아볼 수 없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현재 동부 7위에 올라 있습니다. 5, 6위와의 게임차는 0게임 따라서 오늘 올랜도, 인디애나가 패배하고 필라가 이긴다면 PO직행을 할 수 있는 만큼 오늘 필라델피아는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뚜렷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상대 브루클린의 페인트존 공격 흐름이 좋지 않아 필라델피아가 문제없이 수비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최근 필라델피아가 대량 득점을 반복하며 득점력을 끌어올리기도 했으니 오늘 경기는 필라델피아 사이드로 보셔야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필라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멤피그리 대 덴버 너겟입니다. 멤피스는 직전 레이커스와의 홈 경기에서 120대 123으로 패배하며 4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날 패배하긴 했지만 피펜 주니어가 28득점으로 활약을 펼쳐주었고 지지 잭슨도 31득점, 구딘도 23득점 17리바운드를 기록해주며 최근 전력 누수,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덴버는 직전 세남과의 원정 경기에서 120대 121로 패배하며 서부 컨퍼 우승을 확정짓지 못했습니다. 자말 머레이의 35득점 활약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지만 요키치가 22득점 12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상대 웸반야마 등에 고전하고 말았고 마포주의 슛감도 좋지 못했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덴버가 우승하려면 오늘 이기고 오클, 미네소타가 모두 패배해야 합니다. 덴버가 우승하려면 오클과 미네소타가 모두 지고 덴버만 이겨야 합니다. 그런데 오클은 라인업에 힘을 쭉 뺀 댈러스와 경기를 치르는 상황인 만큼 덴버의 우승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상대는 전력 누수 상당한 멤피스입니다. 객관적인 전력차는 무시할 수 없으니 오늘 승리는 덴버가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멤피스는 포워드진의 활약이 나와야 힘을 낼 수 있는 팀인데 덴버가 프론트 강점이 명확한 팀인 만큼 오늘 멤피스가 대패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덴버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미네올브 대 피닉스 선즈입니다. 미네소타는 직전 애틀랜타와의 홈 경기에서 109대 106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KAT와 에드워즈가 복귀했지만 각각 11득점, 14득점으로 활약을 펼쳐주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콘리가 리딩을 장해주었고 고베어가 25득점 19리바운드 활약을 펼쳐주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또한 덴버도 패배하면서 우승의 희망을 이어갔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피닉스는 직전 새크라멘토와의 원정 경기에서 108대 107로 승리하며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전반부까지 9점 열세를 기록했지만 후반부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이 좋았고 고른 활약이 나오면서 역전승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날 승리로 인해 오늘 뉴올이 패배하고 피닉스가 승리를 거둔다면 6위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서부컨퍼 우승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미네소타, 피닉스도 PO 직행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만큼 오늘 두 팀의 동기부여는 뚜렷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는 미네소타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일단 미네소타는 홈에서 75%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올 시즌 이번에 맞대결 모두 미네소타가 패배하긴 했지만 죄다 원정에서 치른 경기였습니다. 현재 KAT와 고베어 두 선수가 정상적으로 출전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포스트 경쟁에서 미네소타가 밀리진 않겠고 피닉스가 직전 경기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한 점차 승리로 경기력이 뛰어났던 경기가 아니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경기 충분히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미네소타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뉴올펠리 대 LA 레이커스입니다. 뉴올리언즈는 직전 GS와의 원정 경기에서 114대 109로 승리하며 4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잉그램과 로렌조의 공백이 있었지만 자이온이 26득점 활약을 펼쳐주었고 CJ 맥컬럼, 트레이 머피 3세가 백코트에서 52득점을 합작하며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오늘 레이커스를 만나게 되는데 만일 뉴올이 패배하고 피닉스가 이긴다면 7위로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는 뚜렷합니다. 레이커스는 직전 멤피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123대 120 승리하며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AD와 르브론이 72득점을 합작하며 존재감을 드러내며 맹활약을 펼쳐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지만 디러셀, 리브스가 17점밖에 합작하지 못하며 부진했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올을 만나게 되는데 레이커스가 패배하고 새크라멘토가 승리한다면 9위로 밀려나는 만큼 오늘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는 뚜렷합니다. 동기부여가 뚜렷한 두 팀의 경기입니다. 그리고 승리는 뉴올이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AD와 르브론의 존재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오늘 레이커스가 포스트에 집중하는 팀인 만큼 발란슈나스가 제 몫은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최근 레이커스는 디러셀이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디러셀과 리브스는 17득점을 합작하는데 그치고 말았습니다. 반면 뉴올은 CJ 맥컬럼, 트레이 머피 3세가 최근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뉴올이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뉴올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오클썬더 대 댈러 매버입니다. 오클은 직전 밀워키와의 홈 경기에서 125대 107 승리하며 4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홈그렌이 22득점 9리바운드로 제 몫을 다해주었고 제일런 윌리엄스, SGA, 도트도 준수한 득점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여기에 벤치에서 위긴스와 제일런 윌리엄스까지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해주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날 덴버가 패배하면서 서브컨퍼 1위에 올랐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댈러스는 직전 디트로이트와의 홈 경기에서 89대 107로 패배하며 연승 행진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이날 패배하긴 했지만 어빙과 돈치치가 결장했고 그 외 핵심 자원들 모두 15분 이내에 출전 시간을 가져갔던 만큼 이날 패배는 충분히 납득이 됐습니다. 현재 서브컨퍼 5위를 확정지은 만큼 오늘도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오클이 현재 서브컨퍼 1위에 올라있지만 경우의 수가 많다 보니 승리해도 2위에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일단 승리는 하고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승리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전망인데 일단 댈러스는 오늘도 돈치치, 어빙의 결장이 확정되었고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인 만큼 오늘도 핵심 자원들의 출전 시간을 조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경기 운영으로 디트한테도 졌던 댈러스인데 동기부여 뚜렷한 오클에게는 당연히 대패를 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오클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샌안스퍼 대 디트피스입니다. 샌안토니오는 직전 덴버와의 홈 경기에서 121대 120 승리를 거뒀습니다. 베셀, 쇼엔, 켈든 존슨, 브레넴 등의 공백이 있었지만 웸바냐마가 34득점 12리바운드 맹활약을 펼쳐주었고 마무켈라시빌리가 21득점 12리바운드, 트레 존스가 14득점 10어시스트 더블더블을 기록해주었습니다. 여기에 자크 콜린스와 그레넴도 두 자릿수 득점에 가담하며 대이변을 연출하고 말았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댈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107대 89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류엔, 커닝햄, 스튜어트, 폰테키오 등 전력 누수가 상당했지만 상대 댈러스의 돈치치와 어빙이 없었고 핵심 자원 대다수가 15분 이내 출전 시간을 가져가면서 디트로이트가 어렵지 않은 경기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즉 이날 디트의 승리는 디트가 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는 점은 꼭 감안해야 했던 경기였습니다. 세나는 오늘 홈 최종전을 치르게 됩니다. 직전 덴버를 상대로 대이변을 연출한 만큼 팀 분위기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오늘 웸바냐마, 존슨, 베셀 등 핵심 자원 대다수가 빠지는 상황입니다. 물론 디트 역시 핵심 자원들의 공백이 있긴 하지만 헤이즈, 와이즈먼, 플린, 아이비 등 세난보다는 경험이 풍부한 자원들이 디트에는 넘쳐납니다. 또한 올 시즌 세나는 홈에서 연승 기록이 한 번도 없다는 점도 꼭 감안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백업 자원들 간의 맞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보이는 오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디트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골든워리 대 유타재즈입니다. 골스는 직전 뉴올리언즈와의 홈 경기에서 109대 114로 패배하며 3연승 행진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디그린이 11어시스트, 12리바운드를 기록했지만 득점은 한 점도 없었고 커리도 33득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전반부 슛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 뉴올이 3점 20개를 꽂아넣고 말았고 결국 패배했습니다. 또한 이날 패배로 인해 10위로 밀려났다는 점 역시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유타는 직전 클리퍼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110대 109로 승리하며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날도 주요 자원들의 공백이 있었지만 상대 클리퍼스 역시 핵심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면서 상황면에서 불리하진 않았습니다. 연승 달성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영건들을 중용하는 방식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은 꼭 염두하시기 바랍니다. 골스가 직전 경기 패배로 인해 10위로 밀려났습니다. 9위로 올라가려면 오늘 승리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경기 골스가 충분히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일단 유타가 연승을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핵심 자원들의 공백 여파를 드러냈었고 영건들을 중용하는 방식의 한계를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었다는 점은 꼭 감안해야 합니다. 또한 수비 강점이 없는 팀인 만큼 오늘 골스가 득점력을 과시하기에 절대 어렵지 않은 상대이기도 합니다. 이 경기는 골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LA 클리퍼스 대 휴스로켓입니다. 클리퍼스는 직전 유타와의 홈 경기에서 109대 110으로 패배하며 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현재 순위가 확정된 상황인 만큼 동기부여가 없고 이에 이날 핵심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다만 앞선 경기들에서 활약을 펼쳐주었던 백업 자원들이 이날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휴스턴은 직전 포틀랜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116대 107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밴블릿이 결장했지만 제일런 그린, 할러데이가 그 공백을 나름 잘 메워주었고 톰슨이 17득점 15리바운드, 랜데일이 20득점 활약을 펼쳐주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두 팀 모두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클리퍼스는 핵심 자원들을 대거 뺄 것이라는 현지의 예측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 승리는 클리퍼스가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클리퍼스 백업 자원들이 직전 경기 활약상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앞선 경기들에서 이들의 활약은 상당히 고무적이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이들의 반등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또한 현재 클리퍼스가 홈에서 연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PO를 앞두고 연패는 좋지 않으니 오늘 그 흐름을 끊어내려는 의지도 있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클리퍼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새크킹스 대 포틀트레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직전 피닉스와의 홈 경기에서 107대 108로 패배하며 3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전반부 9점 리드를 잡았지만 후반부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몽크의 공백 여파에 이어 미첼의 슛감 난조가 더해지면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날 패배로 9위로 내려앉았다는 점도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포틀랜드는 직전 휴스턴과의 홈 경기에서 107대 116으로 패배하며 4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날 전력이 온전치 않은 상황이었고 에이튼이 경기 도중 부상으로 교체되면서 경쟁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득점력 한계는 물론 수비 약점까지 드러냈다는 점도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새크라멘토가 몽크의 공백 여파를 지워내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포틀랜드는 올 시즌 득점력 한계가 명확하고 직전 경기 에이튼이 허리 부상으로 교체되었으니 오늘 핵심 자원 대다수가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크라멘토가 패배하는 게 더 이상해 보이는 만큼 오늘 경기는 새크라멘토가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한방에 적중하는 경기 프리뷰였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방은 고정 댓글 확인하신 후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